안녕하세요. 연필쌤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get up 이라는 단어와 wake up 이라는 단어 차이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저의 영상은 네이버 카페 연필쌤에서 게시글로 검색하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자, 볼게요. 자, get up, wake up 많이 본 단어인데요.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단어가 다르니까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시죠? 기본적인 뜻 먼저 볼게요. Get up은 일어나다 라는 뜻이고요. Wake up은 깨어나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봐서는 뭔가 같은 것 같죠? 제가 뒷부분에 내용 설명한 다음에 그림도 그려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뜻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Get up, 일어나다, wake up, 깨어나다. 한 번 더, get up, 일어나다, wake up, 깨어나다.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자, get up은요, 일어나다라는 뜻인데요. 말 그대로 정말 일어난 거예요. 몸을 이렇게 쭉 일으켜 세운 상황을 get up이라 그래요. 몸을 일으켜 세운 거예요. 자, 반면에 wake up은요, 깨어나다, 말 그대로 그냥 진짜 깨어난 거예요. 일어나지는 않고 누워있는 상태에서 눈만 뜬 상태, 정말 잠에서 깬 상태를 wake up이라고 해요. Get up은 일어난 상태에 몸을 이렇게 쭉 일으킨 상태고요. Wake up은 정말 말 그대로 깨어난 거. 잠에서 잤다가 눈을 떡 뻐끔뻐끔, 아 뻐끔뻐끔 입인가요? 깜빡깜빡, 아, 깜빡깜빡이죠. 눈을 깜빡깜빡 이렇게 깨어있는 상태예요. 자, 제가 그러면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 위에 있는 이 그림이요. 제가 그렸는데 어떤가요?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get up, 일어나다라 그랬죠? 자, 옆모습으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사람이 있고요. 자, 자, 눈을 떴어요. 자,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거는 이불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기지개를 켜고 있는 상태예요. 자, 아픔도 한번 해볼까요? 어, 자. 자, 일어났죠? 깬 거가 아니라 깬 거 다음에, 깬 다음에 몸을 일으켜 세운 거예요. 그래서 몸을 이렇게 일으켜 세운, 일어난 상태가 정말로 get up 이고요. 반면에 wake up은요, 제가 말 그대로 깨어난 거라 그랬죠? 자, 위에서 아래로 본 모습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 있고요. 자, 눈 있고요.
자, 이건 이불이에요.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귀엽다. 그쵸? 자, 이렇게. 잘 꿀잠 잔 거예요. 잘 잔 거예요. 꿀잠. 자, 이렇게 잠에서 깬 거예요. 일어나지는 않고 그냥 눈만 깜빡깜빡 깨어있는 상태를 wake up 이라고 해요. 어때요? 쉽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마무리 퀴즈 해보도록 할게요. Go go go! 자, 여러분, get up의 뜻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일어나다. Wake up의 뜻은 뭐예요? 그렇죠. 깨어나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자, 오늘 두 가지 배웠는데요. 자, 올바르게 이어보세요. 삼 초 후에 만나요. 시작! 자, get up, 일어나다. 말 그대로 일어난 거죠. 몸을 일으켜 세운 상황이 되겠네요. Wake up, 깨어나다. 정말 깬 거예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눈만 깜빡깜빡 뜬 상황이에요. 됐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꿀잠 주무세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